반갑습니다. 자, 정다면체의 전개도. 일단 정다면체는 일단 다섯 개밖에 없어. 자, 이거 면이 여섯 개니까 정육면체, 면이 네 개니까 정사면체, 면이 이렇게 하면 몇 개야? 네 개, 네 개니까 정팔면체. 맞지? 자, 면이 오각형에다가 다섯 개가 있으니까 여섯 개, 여섯 개니까 정십이면체. 나머지는 뭐가 되겠어요? 네 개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사, 오, 이십, 정이십면체. 자, 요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알았지? 자, 그러면 이거 봐봐. 사, 오, 이십 아니야, 그치? 그러면 이제 정다면체니까 정이십면체가 되지. 맞죠? 그럼 요거에 대해서 우리가 표로 정리해 놓은 그게 있단 말이야. 그 정보가. 그거 보고 풀면 되는 거야. 자, 봅시다. 정이십면체 나왔으니까 어떻게 가야 돼요? 자, 면의 모양 갑시다. 면의 모양 뭐가 있다? 삼, 사, 오가 있다. 정삼각형, 사각형, 오각형. 한 점에서 모이는 면의 수. 몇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가 있다. 자, 면의 모양으로 기준을 잡는다. 어떻게 잡아? 자, 여기 제일 작은 거 정사면체, 정육면체, 정십이면체. 알겠죠? 여기는 팔, 이십을 채운다. 맞죠? 자, 지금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이름에 면의 개수가 있으니까 맞다. 면의 모양은 어때? 정이십면체니까 요거잖아. 면의 모양은 정삼각형이다. 맞다. 꼭지점의 개수는 여기서 찾을 수 있다. 그치? 꼭지점은 여기서 찾을 수 있는 거야. 자, 이거의 꼭지점의 개수 몇 개? 아, 이게 틀렸네. 그죠? 모서리의 개수는, 아, 볼 것도 없어. 답은 이미 나왔으니까. 자, 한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는 몇 개? 자, 면의 개수 여기 나와 있잖아. 다섯 개. 맞습니다. 그러면 요거만 좀 구해볼까? 모서리가 제일 어려웠었는데 꼭 모면하자. 몇 학기? 이 학기. 자, 꼭지점의 개수 몇 개라고요? 방금? 열두 개. 자, 면의 개수 이름이 있죠? 면의 개수 어때요? 정이십면체니까 이십. 여기 삼십이니까 자, 모서리 개수는 몇 개다? 삼십 개. 어때? 맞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삼 번이 나오겠습니다. 됐죠? 자, 이렇게 표로 정리해 놔야 정사면체 문제에서 대부분을 풀어나갈 수 있겠습니다. 거의 모든 걸 풀 수가 있어요. 자, 가겠습니다. 이거 뭐지 이거? 하나에다가 다섯 개니까 육, 이십이. 아, 정 십이면체가 되겠습니다. 맞죠? 그러면 자, 꼭지점의 개수는 뭐냐? 자, 재활용하자. 자, 정 십이면체. 요거잖아, 그치? 아, 면의 모습은 오각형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 다음에 면의 개수는 한 점에서 세 개씩 만나고 있고, 꼭지점은 이십 개다. 야, 알 수 있는 게 너무 많아. 그러니까 꼭지점의 개수는 몇 개다? 아, 이십 개가 되겠습니다. 자, 저 표를 외워야 되겠어? 안 외워야 되겠어? 외워야 되지? 당연히 외워야지. 자, 그 다음에 정육면체의 전개도가 될 수 없는 것은?
그럼 일단 면이 여섯 개인가 그거를 좀 확인해 보자. 면은 다 여섯 개가 맞죠? 그럼 이제 접어보는 거야. 접어보자. 자, 요걸 밑면, 밑면으로 하자. 그럼 얘가 어떻게 돼요? 이게 옆면으로 돼서 얘가 이쪽으로 붙고 얘가 이쪽으로 붙고 이게 옆면으로 해서 이렇게 붙겠지. 얘는 이렇게 붙고 얘가 윗면으로 오겠지. 그럼 얘는 가능한 거야. 그러니까 좀 생각을 해야 돼, 이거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번에는 자, 얘가 어떻게, 얘를 밑면으로 할게. 그 옆면, 옆면으로 오겠고 얘가 접혀서 이쪽으로 갈 거야. 근데 얘는 옆면으로 오고 얘가 이제 마주보는 면이 되겠지. 되겠지, 이거 그러면. 그러니까 밑면으로 잡는 게 되게 중요한데, 그럼 여기서 이제 뭐를 밑면으로 잡을까? 얘를 밑면으로 잡을게요. 그럼 옆면으로 오고 옆면으로 오고 얘도 옆면으로 오고, 이게 이제 밑면과 마주보는 게 되고, 한 번 더 꺾이면은 얘가 옆면이 이해됐죠? 이것도 가능해요. 그 다음에 또, 어, 어떻게 볼까? 얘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그러면 어디를 볼까? 여기를 자, 옆면으로 하겠습니다. 아, 밑면. 옆면으로 일어서고 일어서고 얘 접으면은 얘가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거 접은 다음에 얘가 이쪽으로 오고 이렇게 왔을 때 얘를 이제 꺾어주면 되는데, 이게 되나 안 되나 이게 좀 모르겠네. 잘 꺾였어. 그럼 얘가 이제 꺾였어. 올라와가지고 꺾였고, 그 다음에 얘가 이제 붙은 상태에서 이게 붙었고, 이게 어디로 가는 거야? 얘가 이런 식으로 가겠죠. 그치? 그러면 이거 접을 수가 없잖아. 맞니? 자, 이거 접었어. 일단 얘가 어쨌든 밑면으로 봤을 때 이렇게 왔고 위로 이제 섰고 섰고 얘가 이제 꺾여서 이렇게 섰단 말이야. 그치? 그럼 얘가 꺾이면은 이런 식으로 가는 건데 면이 이런 식으로 가잖아. 요게 요게 이제 이런 식으로 간단 말이야. 접다 보면. 그럼 이게 접히지가 않겠지. 이해됐니? 그러니까 공간적인 어떤 감각을 발휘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 가보자. 그 밑면이야. 꺾여주고 얘가 이제 이쪽으로 붙겠고, 맞지? 얘는 이쪽으로 되고 꺾어주면은 얘가 갈 거야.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거 위에서 봤을 때 어때? 얘가 이렇게 오고 얘가 이렇게 오고 이 면이 여기 얘가 여기서 붙어주고, 그럼 붙어주면은 이게 어디로 되냐면 이게 위쪽으로 위쪽으로 간단 말이야. 이렇게 꺾어주면은 얘가 이렇게 이 층으로 이렇게 생긴단 말이야. 요, 요, 요 면이. 그래서 위를 이렇게 덮어준다는 말이야. 맞나요? 그래서 이건 되는 거야. 그래서 안 되는 거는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칠백오십오 번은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문제입니다. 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만약에 안 된다? 종이 오려갖고 접어봐. 그게 제일 정확할 겁니다. 자, 힘내세요. 자, 오른쪽 전개도에서 정사면체로 만들었을 때 에이비와 꼬인위치. 자, 꼬인위치 오랜만에 나왔다, 그치? 자, 일단 안 만나는데 이게 두 직선이 서로 다른 면 위에 있어야 된다. 이해됐죠? 그러니까 서로 같은 면에서 안 만나는 건 평행이야. 그러니까 평행이 아니면서 안 만나는 관계를 꼬인위치라고 합니다. 맞지? 자, 그러면 요걸 밑변으로 보겠습니다. 밑면으로. 그럼 정사면체를 일단 좀 그리는 법을 알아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를 A라고 보고 여기를 F, 여기 C라고 놓을 수 있겠다. 그 다음에 요게 이제 B라고 놓을 수 있고 얘도 윗면으로 가서 D로 이렇게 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E라는 거는 이제 접다가 보면은 어떻게 돼? 여기가 공통이고 요게 여기 가서 붙게 됩니다. 그래서 요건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에이비와 꼬인위치니까 에이비를 이렇게 찾고 그거와 이제 꼬인위치 일단은 만나는 것들을 다 제외하겠습니다. 만나는 거 제외하고 이것도 만나니까 그럼 꼬인위치는 뭐밖에 없어? 이거밖에 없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그 꼬인위치는 어떻게 된다? 에프씨가 되겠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전개도로 정팔면체를 만들 때 겹치는 꼭지점, 그 다음에 씨디와 꼬인위치, 얘도 이제 비슷하게 가면 되죠. 자, 이렇게 좀 잘라보자. 그럼 위에 이제 네 개, 아래에 네 개다. 이렇게 보면 되는데, 요 겹치는 부분 요거를 좀 조심해서 봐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보면 어떻게 생겼냐면 요런 식으로 이 사각형이 만들어지도록 좀 그리면 되겠습니다. 알았지? 그럼 여기 J라는 게 위에 올 것이다 생각하면 돼. 그 다음에 이걸 위에서 봤다라고 했을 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위에서 봤을 때, 자, 여기를, 자, 겹치는 부분이 있으니까, 자, 보면은 여기를 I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D라고 할게요. 그러면 I랑 A가 만난단 말이에요. 접으면. 맞지? 그 다음에 위에서 본 거니까 이 방향대로, 이제 위에서 보는, 보는 방향대로 시계 반대로 돌리면 A, 그 다음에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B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C가 되고, 다시 여기가 D가 된다. 그 다음에 다시 I가 되고 간단 말이야. 이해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를 갖다가 접어서 거꾸로 돌렸단 말이야. 그러니까 밑에 요런 이제 비슷하게 생긴 녀석이 생길 겁니다. 맞죠? 그다음에 요거는 요렇게. 그러면 자, 여기서 모이는 요 꼭지점이 누가 되는 거야? 이가 된다는 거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잘 생각해보자. 아이디는 그대로가 있는 거야. 그치? 아이디는 그대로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느냐, 그걸 봐야지. 자, 접었을 때 어떻게 되느냐, 그걸 좀 봅시다. 일단 F가 뭐랑 만나요? D랑 만나겠죠? D. 맞죠? F가 D랑 만날 거 아니야. 그럼 요게 이제 F라고 쓸 수가 있고, 그럼 생각을 해보자. 지금 여기 I가 있었는데 D 방향으로 왔다 이거지. 근데 요게 F라고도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보면은 I 다음에 이쪽이니까 바로 그 반대 방향이 H일 거 아니야, 그치? 맞지? 그럼 여기가 H라고 보면 되겠네. 맞나요? 그 다음에 그 옆에는 또 G라고 보면 되겠네. 맞지? 그 다음에 다시 그 옆에는 F다. 딱 들어맞잖아. 이해됐어요, 이거?
자, 이렇게 해놓고 A와 겹치는 꼭지점은 무엇이냐? 자, 봅시다. A랑 겹치는 꼭지점은 뭐예요? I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씨디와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를 찾자. 씨디와 꼬인 위치. 그럼 씨디와 꼬인 위치는 얘입니다. 얘. 그죠? 자, 이거랑 꼬인 위치를 찾아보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 요거 안 되고, 얘 안 되고, 그 다음에 이거 안 되고, 여기 안 된다. 마찬가지로 밑에도 안 되고, 안 되고, 자, 평행한 것도 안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꼬인 위치에 있다라는 건 뭐냐면 일단 위에서 제이비가 되겠고, 그 다음에 제이아이가 되겠습니다. 물론 제이에이 이렇게 써도 상관없어. 결국 얘랑 누가 되는가? 이게 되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그럼 아래에도 그런 게 있겠죠. 뭐가 있어? 아이이라는 게 있겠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이쪽에 요거 요거. 자, 비이가 있겠습니다. 비이. 그죠? 아무튼 이렇게 네 가지가 나오니까 요 네 가지에 해당하는 게 이제 답에 있다면 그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칠백오십팔 번. 자, 전개도로 만들어지는 다면체에 대해서 옳지 않은 것은, 자, 뭐죠? 정육면체죠, 그쵸? 정육면체다. 평행한 면은 세 쌍이다. 맞겠죠, 그치? 이거는 상식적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거니까. 자, 각각이 보이는 요거랑 얘랑 이거, 그러니까 앞면, 옆면, 윗면과 각각 평행한 면들이 한 쌍씩 있으니까 평행한 면이 세 쌍이다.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이름을 좀 붙여봐야 되겠습니다. 이거. 자, 이름을 붙여보겠습니다. 자, 일단 면을 어떤 걸 놓을 거냐 이걸 봐야 되는데, 여기를 밑면으로 한번 놔보겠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나? 자, 그러면 이름을 붙이면은 여기가 이제 M이 되고 여기가 L이 되고, 위에서 봤을 때 F, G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보면 이 옆면은 뭐야? 얘랑 얘랑 붙어 있으니까 M이랑 여기 N이 되고, 그 다음에 F랑 E 여기 E가 되고, 그 다음에 또 L이랑 얘가 이제 이쪽으로 오니까 얘가 K가 M이랑 만나겠지? 요거는 이제 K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맞죠? 그 다음에 이제 요 M에서 만나가지고 얘가 바로 서니까 M과 마주보는 거는 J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M과 마주보는 건 J. 자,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요 I라는 건 L과 또 마주보는 거니까 여기를 I라고도 쓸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다 썼잖아, 그치? 그 다음에 H라는 거는 마찬가지로 G와 마주봐야 되니까 여기를 H라고도 쓸 수 있습니다. 썼어요. 그럼 얘네들 다 썼어. K도 썼고 얘도 썼고 썼어. 맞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어, 자, A라는 건 어떻게 되죠? 이거 밑면으로 봤을 때 A라는 거는 얘랑 마주보고 있습니다. 맞죠? L과 L과 마주보는 애가 A 썼고, 그 다음에 이제 G와 마주보는 애가 누구예요? B가 되겠죠. 접었을 때. 그러니까 여기를 이제 또 B라고도 쓸 수가 있겠습니다. 썼어. 그 다음에 이제 씨디를 잘 봐야 되는데, 자, 접고 나서 이게 어떻게 돼요? B가 얘랑 마주 본 다음에, 자, 잘 봐야지. 이렇게 해서 이제 G랑 얘가 일치하게 됩니다. 맞나요? B랑 마주보게 된 다음에 위로 이제 가서 B가 이렇게 되면은 아래쪽으로 마주보는 애가 C가 됩니다. 그래서 G랑 C가 되고, 그 다음에 그 옆이랑 마주보는 애가 이제 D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F랑 D가 마주보겠습니다. 됐니? 좀 어렵긴 해, 이거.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이름을 붙이는 게 되게 중요하고, 이 상태에서 A, B, E, N을 찾겠습니다. A, B, E, N. 자, A, B, E, N 찾아보자. A 어디 있죠? 쭉 보면 A, B는 여기 있고, E, E 어디 있죠? E, E, N. 자, 요거 얘기하는 거야. 윗면. 이거랑 평행한 면은 엠에프지엘이다. 자, 엠에프지엘. 어때? 맞는 말입니다, 이거. 그 다음에 에프지와 겹치는 모서리. 자, 에프지 찾아볼까요? 에프지. 겹치는 모서리는 디씨이다. 아니면 뭐 케이제이다. 케이제이가 어딨죠? 케이제이 이거잖아, 그치? 아, 이거는 아니지. 이거는 꼬인 위치잖아, 그치? 얘 아니네요. 그 다음에 N과 겹치는 꼭지점은 N 어딨죠? 어, N, N은 이제 J이다. 어, 이건 맞죠? 맞지? 그래서 안 되는 건 몇 번이다? 사 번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자, 정다면체의 단면입니다. 예를 들어 갖고 정육면체를 자를 때 일단 이렇게 점 세 개를 지나는 단면도 있고 점 네 개를 지나는 단면, 그 다음에 자, 요 녀석에서 살짝 요거를 갖다가 이쪽으로 이제 보내버리면 어때? 사각형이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조금 더 눕히면 어떻게 되죠? 얘를 이걸 좀 안쪽으로 좀 보내면은 여기서 만나고 이렇게 만나고 만나서 오각형도 될 수 있는 거죠. 맞지? 그게 이제 이런 거야, 말하자면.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여기서 이제 위에서 걸치게 하고 이게 중간에 좀, 중간에 좀 걸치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제 걸치게 하면은 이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경우들이 여러 가지가 나올 수 있는데 그거를 사전에 좀 충분히 공부를 한 상태에서 문제를 접하면 좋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칠백오십구 번을 보면은 정육면체입니다. 자, 세 꼭지점 비디에이치. 자, 비디에이치.
요거를 지나는 평면으로 자를 때 생기는 단면의 모양은 무엇이냐. 그럼 지나니까 얘, 얘, 얘 지난단 말이야. 그러면 일단 면이 하나가 생기는데, 이게 자를 때 이 면이라는 건 연장을 하기 때문에 연장을 하다 보면 어때요? 어, 여기를 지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이거는 평행사변형인데 평행이고 평행이잖아요. 그치? 근데 요 각도가 구십 도야. 그러다 보니까 평행사변형 중에서도 직사각형이 되겠습니다. 아, 아, 저기 직사각형. 그래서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육면체를 한 평면으로 자를 때 생기는 단면의 모양이 될 수 없습니다. 정육면체. 정육면체가 이렇게 있잖아. 어, 이게 이제 자주 나오니까 연습을 해두면 좋겠습니다. 일단 어떻게 돼? 자, 여기서 보면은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자르면 정, 정삼각형 되죠? 이게 대각선이 서로 같으니까 정삼각형 된단 말이야. 이해됐죠? 자, 그 다음에 이거 좀 지워야지. 정삼각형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직사각형은 어떨까? 요렇게 자르고, 요렇게 자르고, 요렇게, 이렇게 자르면 직사각형 되겠죠? 됐습니다. 그 다음에 직각삼각형? 이건 잠깐 놓고, 자, 오각형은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쭉 걸치고, 쭉 걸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걸치고, 걸치고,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오각형도 나올 수 있겠죠? 좋습니다. 그럼 육각형은 어떻게 만들어? 요거 살짝 조정해 가지고 얘를 갖다가 여기 정도로 지나게끔 이렇게 만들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밑에 다섯, 여섯. 이렇게 육각형으로도 얼마든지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됐죠? 근데 직각삼각형으로는 만들 수가 없어. 왜 그러냐면 이게 일단 최소의 도형이 사각형부터, 아니 아니 정삼각형인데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이렇게 두 점 필수고 나머지 한 점만 지나야 돼, 현재. 그럼 자, 요, 요 점을 지난다고 하면은 직사각형 나오고, 맞지? 그 다음에 뭐 이 점을 지난다고 하면은 직각삼각형처럼 보이지만 요거까지 지나서 다 나오는 거고, 맞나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점을 지나면은 또 정삼각형 나오고, 맞죠? 직각삼각형은 나올 수가 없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칠백육십일 번. 자, 에이에프씨를 지나는 평면으로 자를 때, 그러니까 정사각형의 대각, 대각, 대각선이니까 이게 정삼각형입니다. 그럼 여기 에이에프씨, 에이에프씨의 크기는 몇 도? 정삼각형이니까 육십 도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해됐죠? 그 다음에 육십이 번. 정사면체에서 각각의 이제 중점인데, 자, 세 점을 지나는 평면으로 자를 때 생기는 단면의 모양을 구하라. 자, 중점이기 때문에 이거 연결하면은, 연결하고, 연결하면은 이게 무슨 내용이냐? 자, 정삼각형이 있는데 여기서 중점, 정삼각형이니까 중점. 그럼 이걸 연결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평행하게 되겠습니다. 자, 왜 그래? 여기 육십 도이니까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면은 여기가 육십, 육십이 돼요. 마찬가지로 여기 육십, 육십이. 맞니? 그러니까 이제 동위각이 같다 보니까 평행하단 말이에요. 이해됐죠? 그러면 예를 들어 가지고 여기서 이거를, 자, 여기를, 자, 이, 이 보이는 면 얘라고 할게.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가 B가 되고 여기가 C가 되고 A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여기가 E가 되고 여기가 F가 된단 말이야. 됐나요? 그럼 이게 뭐야? 평행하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여기도 생기고 이쪽도 생기고 이쪽도 생긴다는 거예요. 왜냐면 모든 면이 정사각, 정삼각형으로 합동이잖아. 그러니까 요런 거는 뭐야? 저 뒷면에서 봤을 때 얘 길이랑 똑같은 거고, 아랫면에서 봤을 때 요 길이가 다 똑같단 말이에요. 이 길이로. 맞지? 그러면 어떻게 돼요? 지금 얘네들, 얘네들을 연결하면은 길이가 다 같단 말이야. 그래서 결국 요 길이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삼각형, 이런 모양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삼각형이 나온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